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어, 자, 오늘은 어, 일단 게임을 할 건데요.
우리 계단 갈래?
게임 뭐 할까? 제 옆에 친구가 있는데 게임 뭐 할까요?
어, 이거 마크. 마크.
아, 그래요? 알았어요. 자, 마인크래프트 들어갑니다.
계단으로도 들어갑니다.
자, 계단입니다, 지금. 아, 지금 걸으면서 해서 지금 계속 까다롭네요. 어, 자, 들어왔죠? 자, 자, 갑니다. 자, 이렇게 치트, 치트 켜놨죠? 이렇게 해서 켜놓고, 자, 일단 완료됐네요. 자, 생야생이죠. 안기모디. 어, 침대 파괴됐다. 제가 원래는 저쪽에 제 집에 스폰 포인트 해놨는데 파괴됐네요. 아, 아이, 나 이런 디스펜서 같은.
갑시다.
자, 가면서 하죠. 자, 일단 스폰 포인트. 일단 문부터 닫고 여기 에다가 스폰 포인트 할게요. 짠, slash S spawn point 나오는데 여기다 스폰 포인트. 짠. 오케이, 스폰 포인트 됐다. 뭐야? 오, 뭐야? 썩은 고기가 있어요. 여러분, 왜 말을 안 하세요? 님, 왜 말을 안 함? 말을 해!
왜? 그래.
어, 말 안 해. 영상 찍고 있잖아. 뭐 하는 거야? 말 안 하면 영상이 진짜 방해돼.
우리 내려온다. 야, 거다?
자, 잠깐만요, 여러분.
요! 마스미 궁금하다. 이거 승현이 형이다. 역시 나이스.
나 지금 녹화 중이야. 조용히 해.
저 계속.
어, 네, 여러분. 어, 한번 가보도록 하죠.
녹화 중이야? 네네. <laughs> 녹화 중이세요?
예.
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어, 다음에 지금 시간이 안 돼서 다음에 찍도록 하죠. 자, 그럼 이만 렛츠
렛츠
렛츠. 어, 자, 그럼 이만.
렛츠
야, 인사해.
안녕?
그러면.